이번 큐비지면 아까 왼쪽에 사운드 낸 사람이다. 저 하나 온다. 하나 있는데? 네, 에이마! 와, 환상적이었다 방금. 와, 끝났다 그냥. 노파츠는 배울려서 절대 하지 마라 그냥. 사람이 아니다 너는. 스크스가 앞에 있었는데 제가 돌아 빠지는 걸 봤을 수도 있어요. 왜 굳이 바깥으로 뛰어오시지? 엄지. 이분이 스크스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저기서 와야 되는데 왜 여기서 오시지? 아, 이 강제 사이드네. 강제 사이드. 이번 판은 멀어지는 서클인가 보다. 제일 꿀 방법. 와, 이건 아니야. 이번 판은 나왔다. 멀어지는 자기장. 잠깐, 이거 제가 보기에는 여기 차 젠 안 됐나? 이번 판은 도맹 가는 자기장이다. 차 없죠. 빡세요 여러분들. 이런 서클 진짜 빡세요. 알파 쪽 섬으로 줘버리면은 가야 되는 동선이 지금 in circle 하는 것도 지금 빡센데 in circle 하고 나서도 빡세고 넘어가는 것도 빡세고 지금 3빡셈이 남았거든요. 3빡셈. 지금 3빡셈을 이겨내야 합니다. 이번 판 같은 경우는 그냥 원래 이 서클은 제가 그 저기도 말씀드렸지만 저기 그 노란ping 중앙 삼거리 저기 먹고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원래는. 지금은 원래 있던 자리에서 너무 멀리 나온 것도 있고 이럴 때일수록 빠르게 빠르게 건너가 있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와, 이거는 맞고 들어갈 수 있는 판단을 할 수 있는 데미지가 아니라서. 사운드. 이 집에 사람 있네요.
그냥 건너가야 돼 그냥. 근데 이제 여기서 만나냐 안 만나냐의 차이예요. 방금도 이제 수류탄 하나 까면 저 집에 있는 사람이 경계를 하니까 이제 느리게 오게 할 수 있죠. 느리게. 왜냐면 이명현상 때문에 제가 지나간지 모르고 붙어있는 줄 알 수도 있어요. 좋아요. 이렇게 해서 in circle 하고 따개비 타고 중앙으로 확 지르는 게 제일 베스트. 뒤에 오는 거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난 앞에가 중요해요. 쫙 까는 거예요. 그리고 저 가운데 커리 저기도 좋은 자리 있는 거 알고 있으니까 저기까지 뛸 수 있으면 베스트죠. 그러니까 이런 서클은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좀 어렵게 나온 거라 과감하게 해야 합니다. 과감하게. 저는 원래 옛날에 이런 것도 과감하게 안 했는데 과감하게 하니까 좋은 경우도 많이 나오니까 이럴 때 뭐 어쩔 수 없어요. 저기 반대편에 있다가 자기 장사 하는 것보다는 뭐 하다가 죽는 게 낫잖아요. 뜀박질이라도 하다가. 이거 여기 먹으면 돼요. 사람 있나? 여기 꿀자리. 저 반대편 사람도 여기 자리 잡겠네. 여기 개꿀자리니까 알아두시고. 그러니까 지금 반대편에 쏘시는 분들은 두 개 중에 하나예요. 넘어와야 된다는 걸 모르시는 분이거나 그냥 포기하신 분이거나. 저기서 총소리 절대 내면 안 돼요 여러분들. 만약에 치킨 먹고 싶으신 생각이면은 만약에 자기가 지금 저기 있다? 헤엄쳐야죠. 어떡합니까? 어쩔 수 없지. 지금 저기서도 들어오잖아요. 제가 이거 직진 안 했으면 여기 싸우거든요. 와, 저거를 못 잡네. 서클 떡상. 그래서 어차피 저분 죽은 목숨이고 총소리 내도 괜찮아요. 자리 나쁘지 않아요. 연막탄이 없는 게 조금 변수기는 한데 여기가 이렇게 약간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 보이는 시야가 없습니다. 근데 이거 이제 원래는 제 위치에 있는 사람이 저쪽을 봐야 되는데 제가 이제 안쪽 시야 신경 쓰다가 저기 뒤에 놓치면 이게 운 좋게 수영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확실할 때 보는 게 낫죠. 확실할 때. 1평집 하나 들어가고 여기를 다 정리해버립시다. 그래서 이 능선을 써버리면 제가 좋으니까. 저 사람을 잡아야 된다. 그래야 내가 여기를 다 쓸 수 있다. 이 사람 이 스르륵이 다 정리해준다. 와, 이거 내가 일부러 와리가리 털었는데 와리가리 털길 잘했네. 안 쏴도 돼요. 죽은 거다 이거 원래. 일부러 와리가리 했거든요. 뒷각 무조건 나와서. 총 쏘면 애매해가지고 일부러 안 쐈고 여기 있는 게 제일 낫죠? 저분이 계속 뒤통수 보니까. 이번에도 능선 중간에 잡아버렸네. 상황이 좋아졌네. 저기 하나, 여기 하나, 나 하나, 1평집 하나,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 다섯. 1평집이 저 사람 잡아주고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저분 잡았고, 여기 하나랑 서클은 안 좋은데? 아, 서클 안 좋다 이거. 엄폐 없잖아요. 저기 있네. 나이스 치킨. 와, 마지막 서클 시체에서 연막탄 없었으면은 졌을 듯. 잘했습니다. 와, 이것도 좋은 자리 쓴 거네. 여기 그 뭐지? 그 파여 있는 곳 있잖아요. 파여 있는 곳. 여기 되게 잘 썼잖아요, 여러분들. 자리 알고 있으니까. 자기장 떡상까지 같이 겹쳐주니까 거의 무적이죠. 일단은 이번 서클 같은 경우는 제가 시작한 위치에서 계속 서쪽으로 나오다가 이렇게 3파전 잡혔다가 제 위치는 여긴데 여기로 줬어요. 그러니까 이런 서클 되게 많이 나오죠. 그럴 때는 원래 저 같은 경우면 항상 이럴 때 계속 중앙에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뭐 중앙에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는 상황이었는데 중간중간에 교전도 하고 경계도 하고 파밍도 하다 보니까 이게 계속 시간이 늦춰진 거고, 원래 이렇게 나오면 여러분들 여기 먹고 있는 게 제일 좋아요. 뭐 제일 좋은 건 여기, 당연히 여기 먹고 있는 거겠죠. 당연히 여기 먹고 있는 건데, 여기 먹고 있는 게 일단 뭐 보통 여기나 여기 있으면 어쨌든 이 다리 쪽을 잡아놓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이동하기가 편해요. 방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여기 먹고 있는 사람들이 넘어간 건지 여기서 경계를 안 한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진짜 직진나무로 그냥 쭉 질린 것도 있지만 사람 있거나 아다리 맞아가지고 교전 일어나면은 되게 들어가기 힘든 동선이죠. 여기가 노빠꾸, 그냥 노빠꾸예요. 여기서도 집에 사운드 들렸잖아요. 이 92번 분. 근데 제가 수류탄만 던지고 그냥 가잖아요. 제가 갈길 가잖아요. 이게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분이랑 굳이 불필요한 교전할 필요 없고 빨리 정리 못하면 바로 정리하는 거 아니면 여기서 또 들어와요. 그럼 이분들한테 양각 잡힐 수 있고 여기서 또 만날 수 있고 안 좋죠. 여기서 저는 수류탄 던지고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쫄아 있을 수밖에 없죠. 밖에 나는 이명현상 때문에 사람 사운드가 안 들었는데 지금 지나갔는지 밖에 있는지 모르죠. 그러니까 계속 숨어 있을 수밖에 없고 저는 그냥 제가 갈 길 가면 돼요. 그리고 진짜 노빠꾸로 쭉 뛰었고 서클이 어렵게 나온 거에 비해서는 중앙에 많이 있었네요. 이분들도 보면 여러분들 지금 중꼬박 하려고 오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건물을 먹은 거고, 오히려 저도 이쪽에 있었으면 이 건물을 먹으려고 갔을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서 멸망전 했을 것 같은데 이번 판은 저도 딸려가는 판이라서 딸려가다가 여기 알고 있는 괜찮은 자리를 가서 먹어줬습니다. 여기서도 무시하고 들어가고, 여기 있었으면은 이 사람들이랑 싸워야 돼요. 네, 자신 있으시거나 킬 올리고 싶으시면은 여기 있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확 질러서 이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 이제 알고 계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지만 보통 요 등고선, 여기 등고선 있는 요 지형이 보통은 이렇게 넘어다니는 곳, 수영에서 아으 자기장 망했네 하고 넘어가는 곳, 아으 자기장 망했나 해서 넘어오는 곳, 보통 그런 위치로 해서 여기에 이제 거의 치코리타를 많이 하세요. 여기 치코리타도 근데 좋긴 합니다. 여기 요런 풀 치코리타도 좋은데 넘어오기 전에 시야를 당겨보시는 분들이 있으면 걸릴 확률이 높다는 거, 그쵸? 이런 데가. 그러니까 여기는 안 보여요. 여기서도 못 쏘고 여기서도 못 쏴요. 그러니까 무적이에요, 무적. 슈퍼 자리. 그러니까 여기 알아두시고, 그리고 나서 이 다음 서클이 이제 계속 떡상을 해줘서 너무 좋았고, 제가 원래는 이분이 여기 자리 잡는 거를 못 봤으면은 여기 계곡가를, 계곡이래, 여기 강을 좀 봐주려고 했는데 이분이 여기 이렇게 자리를 잡길래 아 그럼 내가 함부로 여기 이쪽 나가가지고 쏘면은 오른쪽 각이 계속 열리잖아요. 여기서 나가서 쏘면. 그래서 그냥 아, 조용히 있자 해서 그냥 조용히 있었습니다. 근데 죽을 뻔하긴 했어요. 여기서 보시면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QE를 한번 해요. 보세요. 저분을 지금 제가 그걸로 마무리 안 지은 게 엎드린 건지 나무 뒤로 살짝 간 건지 정확하지가 않아서 올라가서 총 쏘기가 조금 애매해서, 왜냐면 지금 저분은 제 소리를 못 들었고 저는 저분 위치를 알잖아요, 대충. 그러니까 타이밍 소리 다 깔려고 하는데 보시면은 여기서 제가 QE를 한번 해요. 보세요. Q에다가 E에다가 QE, 이게 제가 뒤에 사람 의식하고 한 거예요 지금. 이분이 왜냐면 제가 수류탄을 던질 때 이분이 무조건 제 뒤통수를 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 타이밍이 걸려가지고 안 맞은 거는 아니고 이분이 못 쏴서 안 맞은 건데, 아무튼 뒤에 분도 의식을 하고 있었다. 그게 중요한 거니까 그것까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뭐 이분이 못 쏴가지고 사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의식하고 있어서 QE 한번 해준 거고, 그리고 나서 자기장 떡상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오는 분 이거 마무리 지으면 알아서 싸워줬고, 그리고 마지막 분 위치가 정확하지 않았을 타이밍에 둘이 싸워서 1대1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분은 이제 무조건 죽죠. 죽을 수밖에 없는 위치고, 이분을 무조건 정리했어야 돼요. 안 그러면 제가 이제 신경 쓸 게 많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무조건 잠가버려서 죽여버리고 나머지 사람들 신경 써주면 되고, 여기서 제가 이제 정리하고 연막 수류탄 하이바 어두운 걸로 먹어줬고요. 하는 사이에 이제 반대에서 싸웁니다. 서클이 이렇게 떠서 이분이 깎다가 죽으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걸렸네요. 부스스였는데 봅시다.
어그가 이겼구나. 그리고 이분이 좀 맞아서 회복을 하신 것 같고, 제가 보니까 앞에 바위까지 걸리면 좋았는데 안 걸렸어요. 지금 보면 거의 끝자락? 애매하게. 그래서 이거는 가야 돼요, 제가. 그러니까 이거는 마지막 서클까지 뭐 할 생각하지 말고 연막 피고 넘어갈 생각 해야 되죠. 그러니까 연막을 하나 펴주고 두 개 펴주고, 이거는 애초에 하나 펴놨고요. 혹시 몰라서. 이분 입장에서는 안 보고 수류탄 막 가시더라고요. 근데 그러니까 연막 안에 들어왔을 거라고 생각하고 막 간 건데 한 개 정도 남겨놓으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서 맞았네. 이게 던지는 모션을 봐서 제가 거기다 그냥 긁은 건데, 아 이게 맞아가지고 이분이 회복을 하다가 늦게 대처를 했구나. 회복을 못했구나. 그래서 이미 저는 붙었고 예상되는 위치에다 쏘시는데 저는 뭐요? 수류탄. Fire in the hole. 와, 수류탄 잘 들어왔네. 근데 이거 스크스를 맞춰가지고 이분이 저거 했구나. 저기 보이죠? 머리 살짝 찾다가 여기서 팔 보고 여기 안에 있구나. 와, 이게 그냥 아 쳤구나. 근데 이거 못 봤어요, 풀 때문에. Nice play, nice 치킨이었습니다.